안녕하세요, 차평성대입니다. 드디어 카니발이 출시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사전 계약도 진행하고 있고 나름 자세한 제원 및 정보, 옵션도 전부 나온 상황입니다. 가격도 마찬가지이고요. 그래서인지 더욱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 사전 계약이 무려 2만 3천여 대를 기록하면서 말도 안 되는 아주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출시가 기다려지는데 출시 전 꼭 알아야 할 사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트림 구성과 가격입니다. 카니발은 7인승과 9인승, 11인승으로 나옵니다. 트림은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 시그니처이고요. 참고로 7인승은 가장 낮은 프레스티지는 선택 불가합니다. 편의 및 안전 품목은 기아차에서 자랑하는 거의 모든 걸 넣었다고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국산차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이죠. 그래서 여기에 또 언급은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세한 건 가격표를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드라이브와이즈를 전 트림에 기본 적용했다는 사실입니다. 전방 충돌 보조 장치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 정차 재출발까지 지원하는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가 전부 기본입니다. 진짜 미친 안전 구성이네요. 패밀리카 소비자를 끌어모으겠다는 엄청난 전략과도 같습니다. 여기에 다중 충돌 방지 경보와 경사로 밀림 방지, 급제동 경보 시스템, 전좌석 seatbelt reminder까지 안전에 관해서는 카니발이 아주 갑인 것 같네요. 두 번째는 powertrain입니다. 카니발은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3.5와 디젤 2.2리터로 나뉩니다. 각각 최고 294마력과 202마력, 최대 토크는 36.2kg/m와 45.0kg/m를 나타냅니다. 복합연비는 리터당 9.1km와 13.1km를 받았네요. 기대를 모았던 하이브리드와 LPG trim은 첫 출시 때 마련하지 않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반응이 좋으면 분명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나오지 않을까 싶으니 그냥 가솔린 아니면 디젤 중에 사시는 게 좋은 신차를 먼저 만날 수 있는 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은 가격입니다. 우선 결론만 놓고 보면 착합니다. 3,160만원부터 4,354만원까지 이렇게 포지션이 되어 있는데 예전 카니발보다는 조금 뛴 게 사실이지만 웬만한 수입 준중형 SUV보다도 저렴합니다. 물론 하이리무진은 비싸겠지만 3.5리터 가솔린을 넣고 이 정도면 완전 변경임에도 너무 잘 나왔어요. 많이 선택하는 7인승 중간이나 9인승 중상 트림으로 맞추면 대략 3천만원 후반이 예상됩니다. 색깔도 흰색과 검정, 그레이, 파랑, 실버, 레드 등 다양하게 마련했고요. 실내도 all black은 이제 없습니다. 브라운과 베이지, 그레이로 나눠서 상품성을 키운 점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카니발은 8월 출시 예정인데 어떠신가요? 또 한번 돌풍을 일으킬 차가 분명하네요. 핵심 정리가 되셨길 바라면서 이상 모든 차는 평등해야 한다. 차평성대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